안녕하세요. 여행하는 공주아줌마 엄마와 경북 영양에 다녀왔답니다. 아름다운 정원 서석지가 있는 경북 영양 연당마을에 한옥 카페가 이쁘다고 해서 가보았습니다. 멋스런 한옥 카페는 사진 찍기 제일 좋아요. 기다리면서 보니 여기가 포토존인데 연당림 굿즈도 판매하고 있네요. 음료나 디저트가 영양 특산물로 만든 것이랍니다.
베이스도 이제 베이스나 청도 저희가 다 직접 매장에서 만들고 있어요.
아,
그래서 여기는 이제 수제요.
아, 이것도 그럼 영양사과예요?
네, 영양사과예요.
어,
요거는 연당, 이제 연당림이라고 하는 게 저 연당림의 연이 이제 연꽃의 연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연잎이 저기 서석지나 이런 데 연잎이 많이 있어요.
어, 어,
연잎 파우더로 만든 음료라서 약간 말차랑 맛이 비슷한데 조금 더 쌉쌀하고 연잎 향이 나실 거예요.
어, 아, 예.
경양에서 나오는 취나물로 <laughs> 제가 작년에 직접 말려서 네, 만든 스콘인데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잼에 찍어서 드시면은 약간 그 산나물 향 같은 거를 조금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아, 그래요? 어, 특이하다. 오,
약간 씹으시면서 음료 같이 한번 넘겨보시면은 그런 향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아, 예.
연당 라떼 같은 경우에는 얇은 빨대 이용해서 크림이랑 같이 섞어서 드시면 되고요.
아, 얇, 얇은 빨대.
네, 사과에이드는 밑에 알갱이랑 같이 저어.
반려견 동반 가능 카페라서 반려견 음료도 있네요.
제비가 앉았다가 날아가더라고요. 크림의 고소함과 함께 느끼는 연당라떼와 에이드도 영양사과로 만들어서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산나물 스콘도 디저트로 good! 달달함을 추가해봅니다. 유리컵에 담으니 더 이쁘네요. 한옥방도 이쁘게 꾸며져 있더라고요. 초록초록 잔디밭에 내리는 햇볕도 좋은 날인데 비오는 날은 운치가 정말 좋겠는데요. 방마다 이름이 적혀 있는데 영양의 지역명이라고 하네요. 경북 영양 한옥카페 반려견 동반도 가능해서 댕댕이와 함께 가볼 만한 곳입니다. 사진하면 한옥카페만한 곳이 없죠. 저도 엄마랑 사진 찰칵 찍고 왔답니다.